원하! 안녕하세요, 원트입니다. 제가 드디어 서버 이전을 마쳤습니다. 그래서 바로 또 이전하고 전창에 인사를 드렸습니다. 그래도 확실히 한국 유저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, 또 활발하게 또 이렇게 받아주시더라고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 원트가 맞습니다. <laughs> 지금 보-, 지금 전창 보시면 또 이런저런 제 소개하고 또 잘 부탁드린다고 또 서로 인사 나누고 이렇게 이제 게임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아따 많다. 어쨌든 또 오랜만에 이렇게 전창을 활발하게 하니까 또 잠깐이겠지만 또 어쨌든 재미있고요. 그리고 너무, 어, 다른 유튜버 분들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뭐든지, 어, 그분들이 답이 아닙니다. 그분들도 나름 정보를 이렇게 듣고 공유해서 그냥 전달해 드리는 역할을 해 드리는 거니까, 저도 이런저런 정보를 듣고 저는 제 발로 제가 선택해서 지금 현재 이 서버에 왔기 때문에 뭐 후회도 하지 않고 좋습니다. 좋고요. 어쨌든 또 무과금으로 열심히 또 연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 오기 전까지 또 대만 적혈들 혼자 썰고 그리고 넘어왔습니다. 할 거 다 하고 조롱 다 날려주고 어, 자사 골고루 랭킹들 다 썰자 하고 왔습니다. 이제 넘어왔으니까 또 작업장 세스코 단장으로서 또 열심히 해야죠. 짬, 짬나면 틈틈이 또 가서 조용히 썹니다. 원래 하던 대로 할 겁니다. 그리고 어쨌든 제가 이렇게 실방은 거의 하지는 못합니다. 왜냐면 또 제 또 가정이 있고 제 상황이 있다 보니까 실방은 거의 하지 못하지만, 그래도 저에게 대리 컨텐츠 뭐 등등 맡겨주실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꼭 시간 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제가 또 오니까 나름 또 이렇게 반겨주시면서 전창이 굉장히 급 활발해졌습니다. 오랜만에 어쨌든 쟁을 끝내고 이전을 왔기 때문에 또 편한 사냥을 한동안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어쨌든 열렙 모드로 들어갈 거고요. 어, 그나마 새벽에 좀 잠 좀 자겠네요. 이제 핸드폰, 어, 퍼플로 이렇게 스트리밍 해놓고 잘 일도 없고 <laughs> 진짜 아, 좀 한동안 좀 빡시게 나름 했습니다. 대만혈 두 군데 하고 또 쟁을 벌이니까 아, 역시 그래도 무과금의 코터를 건들면 안 됩니다. 할 땐 합니다. 저는 새벽에도 잠이 잘 깨요. 귀가 밝아서. 그러면 막 한두 시간 혼자 <laughs> 썰고 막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나름 또 게임에 애정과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일반인 중에 한 명으로서 게임을 이렇게 해 나가고 있으니까요. 저랑 소소히 게임 찾아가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서버 이전 했다고 인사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가볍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반겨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는 원래 하던 대로 또 열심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하고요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만 원바이!